김현정, 너 부탄가스 있어?
어, 아니, 없는데?
사와야겠는데.
한 번에 해결하지 못해. 나 이거 한 번 이거 부러져가지고.
완전 말랑말랑해.
응, 딱 좋아. 근데 여기 있는 거 맛있지 않냐, 이거?
응.
아, 여기 깻잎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. 깻잎도 안 가져왔어.
아, 그냥 그 부서 소개 뭐 이런 정도?
데이터 센터 안에.
와.
이거 효과 뭔지 알지? 이거 뭐지 이거?
와.
와.
이렇게 해준다고?
이거 너무 너 안 나온다 아니냐?
괜찮아.
야, 너네 그의 우리는 안 봐?
아직 안 봐.
나 그거 1편 봤는데.
봐야 되는데. 오빠 이거 하나 더 뚫는 그 호두 과자 봉지.
이렇게 또 한 바가지가 됐네.
이건 이것도 뭐 여기는 사람 없어.
달라붙었어.
안 넣어서 달라. 이거는 뭐지?
아, 이거
이거 넘치지 않지?
달걀은 다시 가져가기 좀 뭐해. 여기 다 치워야 돼.
와, 이게 말랑말랑하다. 저기 보여?
넘치는 말랑이야.
맛있겠다.
엄청 똑같은 거 아니야?
그래, 다 씻은 거야. 괜찮아.
이것만 헹궈볼게.
어우, 넘칠 것 같아.
물티슈 하나만. 맛있어 이거?
응.
너 다?
이것도 맛있어.
너도 근데 파스타 안 다지 않아? <laughs> 그치?
아니야, 다. 이거 다? 응. 국자 줄까?
아, 괜찮아.
국자로.
국자로 퍼먹어.
<laughs> 국자를 왜?
그러게. 좋네.
좀 잘 떨어지지?
어,
야야야야.
잘 되긴 하는데 조준율이 떨어지네.
야, 누가 그 가둬놨네.
커피도 먹어.
응, 사과 맛있는데?
응. 응.
내가 커피를 이게 세 잔 분량이 안 나와서 좀 진하게 내렸거든? 쓰면은 물 타 먹어.